스타워즈 셀러브레이션 애너하임 행사장에서 만달로리안 드라마 시리즈의 외전작인 드라마 아소카의 정보를 깜짝 공개했습니다. 행사장에서 공개된 드라마 아소카의 티저에는 하나의 쭉 이어지는 장면은 없고 10개 정도의 짧은 시퀀스들만이 붙어있는데요. 그 중에서 유의미한 장면은 6개 정도라서 티저 예고편 장면들을 짧게 훑으면서 드라마에 대해 지금까지 알려진 사실들을 조금 정리해보겠습니다. 짧기도 짧지만 아직 저도 정확한 정보를 드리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도 가볍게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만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어딘가 군사시설 같은 곳에 도착하는 헤라와 아소카의 모습입니다. 아마도 신공화국 시설로 추정되는데 헤라와 신공화국이 아소카의 여정에 필요한 자원을 지원해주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헤라의 배우로는 레벨즈 시리즈의 성우였던 바네사 마셜이 아니라 다른 배우가 캐스팅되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현재로서는 메리 엘리자베스 윈스테드가 헤라의 실사 배역으로 유력하게 지목되고 있습니다. 헤라의 복장은 게임 스쿼드론이나 레벨즈 시리즈 에필로그 속 그것과 똑같아 보입니다. 두 번째 장면은 누군가가 포스로 컵을 끌어당기려 하는 모습입니다. 인간의 손이기 때문에 아소카는 아닌 듯하고 에즈라도 컵 정도는 쉽게 집는 수준이니 아마 헤라와 케이넌의 아들인 제이센 신둘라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포스 능력을 연마하는 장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장면은 아소카가 고대 제다이 유적으로 보이는 곳을 만지는 장면입니다. 고대 문자들이 타이손 행성의 통찰석과 비슷해 보이는데 어쩌면 이 통찰석으로 사라진 에즈라 브리저를 찾으려고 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번째 장면에서는 클론전쟁 시리즈에 등장했던 슈앙과 같은 설계 드로이드 모델이 등장합니다. 클론전쟁 이후에 후양과 후양이 타고 있던 제다이 우주선인 크루시블호의 운명은 알려진 바가 없지만 만약에 이번에 등장하는 드로이드가 후양이 맞다면 크루시블호의 행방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긴 레쿠를 가진 아소카가 등장합니다. 많은 팬들이 만달로리안 시즌2에 등장했던 아소카의 모습이 약간 어색하다고 말했는데 제작진도 그걸 인정하고 아소카 드라마 시리즈에서는 길게 수정해서 분장을 하겠다고 약속했었죠. 제작진의 그 약속대로 아소카의 레쿠는 더 길어진 모습입니다. 마지막은 나타샤 리우 보르디조의 사빈 렌이 자신이 그린 벽화를 만지는 장면입니다. 벽화 자체가 약간 실사에 맞게 수정되었는데요. 여담이지만 디즈니는 어디서 사빈하고 이렇게 똑같은 배우를 데려와서 캐스팅한 것인지 진짜 놀라울 따름입니다. 애매한 실사화는 이제 질려가던 와중에 필로니가 자기 작품이라고 엄청나게 엄선한 배우들을 데려오는 걸 보니까 이상하게 다른 캐릭터들은 얼마나 닮았을지 슬슬 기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